최근에 공시가 올라온 내용 보시면 다시 한번 사업 목적을 추가를 하면서 원자로 중성자, 원자력 공학 이런 식으로 간대요. 이거 최근에 핫한 테마잖아요. 그죠? 우리나라가 체코 원자력에다가 수주를 한다 이러면서 이 주제로 편승을 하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죠. 이유가 사업 영역을 확대한다. 베이커리하고 의료하고 바이오하고 하는 회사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이 주식 사는 분들 좋습니다. 영원까지 팔아서 사시고 좋은 결과 보시기 바래요. 자, 유상증자 결정을 합니다. 얼마? 50억 정도란대요. 와, 원자로를 하는데 50억이다. 개꿀이죠, 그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신주 발행가액이 851원이다. 충분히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줬어요. 줬는데 납입일이 언제입니까? 보시면은 25년 2월 28일이다. 아직 한 달 이상 남았죠. 한 달 이상 남은 상황에서 납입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 신규 사업 목적 추가로 원자력을 해야겠다. 어떤 회사에서? 난신적자인 회사에서. 이거 여러분들 믿고 사신다고요? 머리 한번 세게 때리시고 절대로 사지 마시기 바랍니다. 차라리 한 달 동안 머리 세게 때리고 식물인간으로 기절해 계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자산은 스스로가 지킬 수 있는 겁니다.